여자 임재범이 왜 트롯에? 미스트롯4의 가장 묵직한 변수 적우 집중 분석. 여러분, 미스트롯4를 보시면서 어? 이분이 왜 여기서 나와? 하고 놀라신 분들 많으셨죠? 맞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은 여자 임재범, 그리고 미스트롯4의 최대의 이변이자 변수, 가수 적우입니다. 적우, 도대체 어떤 가수인가? 적우의 본명은 박노희, 1971년 10월 17일생, 2026년 기준 만 54세, 경상북도 안동 출신입니다. 2004년 1집 앨범 Chocolate로 데뷔했고 타이틀곡은 파도를 훔친 바다. 활동명 적우는 붉은 깃털이라는 뜻인데요. 상처가 있어도 다시 날아오르는 존재, 그 이미지가 지금의 적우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영어 예명은 Red Sun. 강렬하지만 어딘가 쓸쓸한 느낌까지 담겨있죠. 왜 여자 임재범이라 불릴까? 적우를 설명할 때 항상 따라붙는 말이 있습니다. 여자 임재범. 쇳소리 섞인 허스키 보이스. 한 소절만 들어도 바로 알아보는 음색. 감정을 밀어붙이는 폭발력. 이건 훈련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살아온 시간과 감정의 두께가 없으면 절대 나올 수 없는 소리죠. 나는 가수다 신드롬, 그리고 숨겨진 이야기. 2011년 MBC 나는 가수다 출연. 당시 적우는 대중적으로는 거의 무명에 가까운 가수였습니다. 하지만 무대에 서자마자 상황이 달라집니다. 누구야, 이 가수? 도대체 왜 이제 알았지? 실력 하나로 그야말로 판을 뒤집어 놓은 무대였죠. 팬들이 잘 모르는 사실 하나. 적우는 방송 이후에도 예능 위주의 활동보다는 음악 중심의 길을 고집했습니다. 그래서 더 전설로 남았고, 그래서 더 자주 볼 수 없었던 가수이기도 합니다. OST 여왕, 그리고 배우 도전. 적우는 OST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남겼습니다. 꿈꾸는 카사비앙카, 내 생애 마지막 스캔들 OST. 드라마 장면이 끝나도 노래 여운이 계속 남는 목소리, 바로 적우였습니다. 그리고 2016년 SBS 드라마 사랑이 오네요에서 재즈 가수 역으로 연기 데뷔까지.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표현할 줄 아는 아티스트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했죠. 적우는 왜 미스트롯4에 나왔을까? 이게 팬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 적우 본인의 말 그대로 옮기면 이렇습니다. 대중과 숨쉬듯 호흡하는 무대가 그리웠다. 무려 15년 만에 다시 서는 서바이벌 무대. 편안한 길도 있었을 텐데 굳이 미스트롯을 선택한 이유. 트로트에 대한 도전.
음악 인생의 재정의, 지금의 나를 시험해보고 싶은 용기. 이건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각오에 가깝습니다. 전설의 예심 무대 창밖의 여자. 예심곡 조용필의 창밖의 여자. 첫 소절부터 현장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아, 이건 다르다. 노래가 끝나기도 전에 마스터 전원 올하트. 박선주 마스터의 한마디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정말 잘 오셨다. 무대에 선 그 용기 자체가 훌륭하다. 실력은 이미 검증됐고 이제는 이야기가 있는 가수라는 평가였습니다. 적우가 트롯에서 더 무서운 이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락 발라드 가수가 트롯을? 그런데요, 트롯의 핵심은 기교가 아니라 감정입니다. 적우의 강점은 분명합니다. 인생이 묻어나는 감정선, 정통 트롯, 트롯 발라드의 최적화, 무대 경험에서 나오는 여유. 특히 눈물 버튼 누르는 노래에서는 다른 참가자들과 결이 다릅니다. 예상 순위? 솔직히 말하면 현재 팬들 사이 평가 거의 비슷합니다. 탑7 안정권, 컨디션만 유지하면 탑3 진선미 유력, 왕년부 최강 우승 후보 중 한 명. 변수가 있다면 단 하나, 체력과 선곡. 하지만 이 두 가지만 잘 관리된다면 미스트롯4에서 가장 오래 기억될 이름, 바로 적우가 될 가능성도 큽니다. 적우가 남길 진짜 메시지. 적우의 도전은 순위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어떤 마음으로 노래하느냐가 중요하다. 이 메시지, 특히 중장년 시청자들에게 아주 깊게 꽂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적우, 과연 미스트롯4의 반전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꼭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적우 같은 진짜 가수를 더 오래 볼 수 있게 만드는 힘입니다.